할렐루야. 우리 전후좌우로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을 청취하시는 우리 풍성한교회 성도님들과 전 세계 성도님들, 그리고 이 말씀에 은혜 받기 위하여 채널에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창세기부터 신약성경 요한계시록에 이어지는 말씀 속에 일관성 있게 이어지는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위하여 그 통로가 되었던, 다른 말로 하면은 구속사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구속사는 예수님을 통하여 완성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구속사 이야기를 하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을 통하여 구속사를 이어가는 겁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라. 그럼 누가 증인이 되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가 되는 구속사의 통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이 구속사를 위하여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누가 나오시느냐? 구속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십니다. 어떤 한 사람을 통하여 한 사람의 순종이, 한 사람의 헌신이 한 교회를, 한 가정을, 한 지역을, 한 국가를 새롭게 만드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복을 받고자 나온 게 아닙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일 차 콜링을 받을 때가 언제였는가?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입니다. 적지 않은 나이지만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적절한 가장 좋은 때가 아닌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본토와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라. 여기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청년들도 본토와 친척과 아비의 집, 그리고 오늘도 이 말씀을 청취하시는 전 세계 여러분, 본토와 아비와 친척의 집입니다. 본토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문화생활을 하고 있는 이 문화적인 세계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이민 목회도 해보았습니다. 떠나봤습니다. 모든 것이 새롭습니다. 한글로 되어져 있는 게 영어고, 여기는 다 익숙해져 있어서 어디 가면 무엇이 있는 줄 아는데, 미국에 처음 정착할 때 어디에 뭐가 있더라, 이거를 찾으려면 어디를 가야 되나, 그 문화에 적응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가 익숙해져 있는 문화를, 그러면 그 문화가 무엇입니까? 갈대아 우르는 우상 달신을 섬기는 곳입니다. 익숙해져 있죠? 그 익숙해져 있는 문화 속에서 떠나라. 오늘 여러분, 우리 청년들 사이에 익숙해져 있는 문화가 있습니다. 핸드폰은 몸의 일부가 되었고 컴퓨터, 그리고 문화가 다른 겁니다. 왜 다르냐? 기성세대와 우리 청년들과 학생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 문화를 떠나게 하면은 굉장히 힘들하고 어렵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같이 공동체로 밥도 먹고 놀고 누구 집에 함께, 요즘은 그런 문화가 아닙니다. 문화를 떠나라. 두 번째는 어떤 문화냐? 본토와 친척입니다. 이 친척은 혈육관계입니다. 요즘은 옛날처럼 공동체처럼 그 혈육이 함께 살거나 그렇지는 않지만 너와 나와의 관계가 깨지는 걸 굉장히 고통스러워합니다. 이 관계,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데라지요. 데라는 우상을 깎아서 만들어 파는 그런 오늘날로 말하면 종교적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삶이 괜찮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지 아니했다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 아마 오늘날로 말하면 박수무당이 되지 않았을까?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부르지 않았으면 오늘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 아마 티비 앞에 아니면은 어떤 다른 문화 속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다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모르는 겁니다. 춥고 배고프고 좁고 힘들고 이 문화가 오늘 나에게 너무나 많은 영향을 주는 겁니다. 본토와 친척과 세 번째 아비의 집을 떠나라. 아비의 집은 무엇입니까? 안정된 생활이고 재정을 의미합니다. 아버지 통해서 내가 경제활동을 이루는 겁니다. 안정이 되어 있습니다. 먹을 거, 입을 거, 쓸 거. 캥거루족이라 하지요. 오늘날 <laughs> 결혼을 해도 안 떠나려고 합니다. 왜냐? 안정된 것을 떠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자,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이주 문화가 그렇게 오늘날처럼 너무너무 발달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세계를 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전화 한 통만 하면 이삿짐 센터가 와서 이삿짐을 다 싸서 원하는 곳으로 딱 갖다 놓고 세팅까지 딱 해놓습니다. 한국 눈 떠보니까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청소도 다 해주고 깨끗하게 해줍니다. 아브라함 때는 바리바리 싸서 낙타의 등에 지고 떠나야 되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성경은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했다. 일 차 콜링입니다. 오늘 누구를 통해서 교회를 왔던 따라왔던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왔습니다. 뭐 그냥 왔던, 정말 예수 믿기 위해 왔던 왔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는데 성경은 아브라함이 말씀을 따라 마침내 가나안에 도착하였더라 라고 말하듯이 아브라함의 그 한 사람의 순종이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무모한 것 같지만 결국은 성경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하였던 약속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그는 자식이 없었지만은 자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의 가정으로 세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일 일은 난 모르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통하여 그 완성된 구속사를 위하여 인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 차 콜링은 이렇게 부름을 받습니다. 자, 오늘 저와 여러분 다 일 차 콜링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콜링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불렀습니다. 왜 불렀느냐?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할 땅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말씀이 아니라 시험이 될 수 있고 한 가정을 망가뜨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차 콜링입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삭, 백 세에 얻은 이삭, 이삭이 몇 세라고 나와 있지 않지만 성인을 기준으로 할 때 번제로 드릴 수 있는 그 양이나 소나 그 기준을 보면은 그래도 새끼를 드리는 것보다 조금 더 성장한 한 십이 세에서 이십 세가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은 십이 세라고 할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십이 세가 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 이삭은 대를 이을 자이고 그 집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자입니다. 그래서 이삭의 이름은 기쁨입니다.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즐겁게 하고 나의 분신이요 힘이 되는 이삭을, 그것도 삼일길을 가서 모리아 산에 가서 불로 태워서 드리는 번제로 드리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차 콜링은 나도 모를 때 어느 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어느 날 제 아들이 군을 제대하고 직장생활하면서 교회에서 기도를 하고 오더니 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저를 부르십니다. 제가 신학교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목회를 하고 있고, 그때 제 입에 나온 말이 할렐루야 라고 하기보다, 아들아, 나는 너한테 목회자가 되거라, 주의 길을 가거라 한마디도 한 적이 없다. 이 말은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저 하나님이 너를 부르신 거다. 아, 그 말을 하고 마음에는 기뻤지만 이제 이 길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저는 스물네 살 때부터 여기까지 왔지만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구속사를 이루기 위하여 나를 어떤 도구로 쓸까? 아, 그때는 부푼 마음도 주셨습니다. 제이의 엄청난 목회를 할 거다. 어떻게 될 거다. 수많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커졌지만 아직까지 그런 근처까지도 가보지 못한, 정말 아직도 준비의 일을 하고 있는 목회자의 모습을 볼 때 도대체 하나님은 나를 무엇을 위하여 부르셨을까? 어떤 모습으로 부르셨을까? 참 많이 넘어졌고 참 많이 울었습니다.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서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정말 열심이라면 저도 참 열심인데 그 열심이 때로는 아무런 결과가 없을 때 무너지는 마음은 이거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나를 위한 그 구속사는 무엇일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차 콜링을 합니다. 모리아산에 가서 내가 사랑한 독자 이삭을 드리라. 무너지는 겁니다. 사라와 한마디 의논한 적이 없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등에 장작을 들고 메고 가는 이삭, 골고다에 십자가를 등에 지고 올라가는 예수 그리스도. 오늘 어쩌면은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나 외에 주변의 친구나 이웃은 나를 통하여 누구를 보느냐? 구속의 완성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 하나를 통하여 구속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때 성경에서 최초로 나온 말이 무슨 말이냐? 여호와 이레, 준비되어진 곳, 준비하신 곳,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곳, 숫양을 예비했습니다. 여러분, 예비라고 하는 것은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라 순종의 결과로 만들어진 겁니다. 아무에게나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이 구속의 완성을 이루기 위하여 이런 일 저런 일 이곳 저곳 가면서 완성의 모습을 보는 겁니다. 요즘은 제가 하나의 완성을 볼 수 있는 구속사의 어떤 모습은 무엇이냐? 지금 이 말씀을 전 세계에서 청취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함께합니다. 나는 여기 있지만 전 세계 성도들이 지금 함께합니다. 제가 채널을 세 개를 운영을 하는데 하나는 한국, 하나는 영어권, 하나는 스페인권입니다. 남미권이죠. 그러니까 전 세계를 거의 다 덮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확신하는 것은 이제 글로벌 시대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해서 여기만 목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언어의 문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역시 저는 이미 오천 명이 넘는 구독자가 있습니다. 이 오천 명이라고 되는 이 구독자가 그냥 생긴 것이 아니라 하루, 한 달, 몇 개월을 지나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저와 영적인 것, 말씀이 맞는 것, 이 상황에서 이 말씀으로 은혜 받는 분들이 저와 함께하면서 이 말씀을 청취합니다. 당시 수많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브라함이 족장이니까 소, 양, 염소, 비둘기가 없겠습니까? 아니, 나는 네가 사랑하는 이삭을 받기를 원한다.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이 지금 무엇입니까? 젊음입니까? 그 젊음을 하나님과 연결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호와 이레에 예비되어진 어떠한 길이 열리는 겁니다. 나도 모르듯이 하나님은 지금 나를 왜 모리아산으로 불렀을까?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엄청난 일을 경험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칠 장을 보면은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많고 많은 지역 가운데 사르밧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과부, 이제 마지막 그 기근에 한 끼의 밥을 먹고 죽으려고 하는 그 여인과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때 엘리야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 엘리야 목사님은 여인이여, 그 남아있는 밀가루 통에 밀가루로 떡을 만들어서 나에게 갖고 오시오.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입니다. 그 여인에게는 마지막 한 끼의 식사입니다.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오늘 이 예배가 여러분에게는 마지막 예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라고 하면 내일 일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홍해의 저 너머는 보이지 않았지만 홍해가 갈라지면서 거기에 길이 있는 걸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람으로서는 막혔지만 하나님으로서는 열리는 것이 길입니다. 그 여인이 순종합니다. 아브라함이 순종을 합니다.
그러자 기근이 다 하기까지 떡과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 있을 때 하늘에서 아침 저녁으로 까마귀를 통하여 무엇을 보내줍니까? 떡과 고기를 아침 저녁으로 보내주듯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 끼, 두 끼, 그리고 일상 속에 쓸 수 있는 재정, 모든 것이 어떤 손길이다. 부모님이냐 직장인이냐 무엇을 하든 그것을 공급해 주시는 원천은 하나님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는 누군가의 수고가 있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를 받는 줄 믿습니다. 한국에는 많은 개척교회가 있습니다. 개척교회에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 사람이 없는 것도 힘든 것이지만은 재정적 어려움도 힘든 겁니다. 이 기름이 될 수 있는 재정이 누가 공급을 해주시느냐? 오늘도 저도 많은 곳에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 여호와 이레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를 경험하신 분들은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크든 적든 하나님이 함께해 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희 집사람이 이천십사 년도에 유방암 수술을 했습니다. 그 초기 단계에서 간단하지만 그래도 암입니다. 그리고 오 년 후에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할렐루야 해서 생활을 했는데 정기적 점검 속에 이 년이 지났을 때 닥터가 하는 말이 재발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사능 치료를 받아야 되고 추적 검사를 해야 되고 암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저희 집사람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냐? 이건 하나님이 치료를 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치료를 받자, 와야 한다 라고 했지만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일 년쯤 지났습니다. 다시 정기 검사가 있어서 검사를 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 유방 안에 혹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혹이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치료하시는 하나님, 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 차 콜링이지요. 벌써 사모로서도 콜링을 받았지만, 어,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셨구나. 기도의 응답을 주셨구나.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저도 기도를 했습니다. 확신을 하는 거지요. 어떤 확신을 하느냐? 하나님이 치료를 해주신다. 현대의학에서 증명을 해주었고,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날 길에 급성, 검, 어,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죽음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한 번 더 살려주십시오. 그 캄캄한 어떤 뭔가를 지나면 저는 죽었을 겁니다. 그래서 급하게 그때 코로나 시, 시기였었는데 병원에 갔더니 코로나 검사 이런 거 물었지도 않습니다. 자기들이 코에다가 다 넣어서 검사하고 다 하면서 삼십 분 후에 수술대에 올랐고, 수술실에서 환자님 관상동맥이 다 막혔습니다 해서 스텐트 두 개 넣고 하나는 칠십 퍼센트 막혔습니다. 육 개월 후에 또 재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있는 세 번째도 스텐트를 넣고 한 개에다 더 추가 스텐트를 넣으면서 이 부분에 대해 깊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누가 나를 살려주시는가? 하나님 그 적기 시간에 아주 중요한 타임에 나를 부르시는 겁니다. 세컨 콜링. 여러분 잘 아는 베드로가 첫 번째 누가복음 오 장에 부름을 받습니다. 근데 이 차 콜링을 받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구속사를 위하여 하나님은 택하신 그 백성을 절대로 헛되이 보내지 않습니다. 부르시는 겁니다. 어떻게 부르느냐? 여러분은 환경 가운데 오늘 청년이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전 세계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는 겁니다. 어떻게 부르느냐? 우리 영안이 열리는 겁니다. 우리가 호흡을 하면 공기가 있듯이 지금 이 시간에 이 공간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 마음에 노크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유튜브를 통하여 전 세계 성도님들의 환경 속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병든 자를 통하여, 아픈 곳을 통하여, 부도난 환경을 통하여, 지금 좋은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 나를 부르시는 겁니다. 선명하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가 아십니다. 두 번을 그렇게 반복하며 세 번째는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에 가서 무슨 일이 이루어집니까? 베드로의 그 설교를 통하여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이 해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외부에서 삼천 명, 오천 명이 왔습니까? 아닙니다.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세컨 콜링이죠. 성령 받은 베드로를 통하여 그들에게 임하였던 성령이 노크를 해서 이 차 콜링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왜? 구속의 완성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하셨지만 오늘 전 세계에 아직까지 미전도 지역, 믿지 않는 가정과 우리 이웃을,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 십 년 가운데도 아직까지 믿지 못한 이곳에 성령이 오셔서 완전한 구속사를 이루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일을 이루시느냐? 구속의 부르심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 약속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유업을 이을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유업을 이을 자입니다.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제가 기도할 때 김한길 목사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통로가 되는 겁니다. 구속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축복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축복의 통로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통로가 되는 내가 깨끗하고 복받은 사람으로서 건강하게 하나님의 능력이 가는 겁니다. 제가 한번 움직이는 것보다 큰 교회 한번 움직이는 게 낫겠지요. 그러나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나중에는 큰 길을 잇는 구속의 완전을 이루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산에 가면은 신학대학교가 한 곳이 있습니다. 고신대학교. 요즘 신학생이 지원을 안 합니다. 각 신학교마다 지원자가 없어서 미달되는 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고신대학교는 서울 강남권에 있는 학생들도 갑니다. 신학교로 가게 가는 거는 신학과도 가겠지만 어디를 가느냐? 고신대학교에 의과대학이 있습니다. 그 누가 세웠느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장길려 박사님이 북한에 계시다가 전쟁 통해서 남한으로 왔습니다. 올라간다고 했는데 삼팔선이 그어지면서 갈 수가 없습니다. 올 수가 없습니다. 부인은 북한에 있고 그는 한국에서 슈바이처 박사입니다. 의술을 펼치면서 대한민국에 있는 이 의료보험은 세계 최고로 정말 모든 국민들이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혜택입니다. 그 기초가 된 게 무엇이냐면 장길려 박사님이 세운 청십자가 모임에서 의료협동조합이 이루어졌습니다. 거기에 가입된 분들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그것이 씨앗이 되어져서 오늘 대한민국 전역에 하나의 모델이 된 겁니다. 한 사람의 수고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끼치십니다. 그분을 통하여 십자가의 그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가 전파되는 통로가 되어진 겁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왜 부르셨겠습니까? 잘 먹고 잘 살아라고 부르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도 종교가 많이 있고 단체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무엇이냐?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속을 완성을 이룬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군을 입대하면은 먹을 거 입을 거 국가에서 다 제공을 합니다. 왜 제공을 하느냐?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목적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기업에 입사를 하게 되면 그 입사한 신입생을 위해서 어떤 수습 기간 동안 다 공급을 해줍니다. 매월마다 월급을 줍니다. 왜 그럴까요? 그 회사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런 은혜 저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왜 주셨습니까? 구속을 이루기 위하여. 어떤 이는 지식적인 것으로, 저는 목사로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특정한 어떤 일을 주신 겁니다. 왜 주셨습니까? 그것이 구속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전세계 여러분, 오늘 저에게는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했습니다. 이 시간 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전 세계 이 말씀을 청취하는 모든 분들을 위하여 축복 기도하려고 합니다. 아프신 분은 아픈 곳에 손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소원이 있는 분들은 가슴에 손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통로입니다. 구속의 통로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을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병든 곳을, 마음의 소원을, 오 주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뼈가 골절된 분들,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골절된 뼈 안에 골수가 채워지고 깨끗하게 빠른 시간 안에 회복될 지어다. 회복되어질 지어다. 그리고 근육으로 가끔 가다 경련이 일어나는 분들, 하나님 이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감동을 주신 분들이 오니 깨끗함 받게 하여 주시고 경련은 멈출지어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제 양떼 소떼를 보내어 주시고, 그리고 저희 교회가 한 달에 한 번씩 전 세계 수많은 귀한 종들을 모시고 예배하기를 원하오니 그에 필요한 재정과 키보드와 악기 담당하는 교역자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 교회에서 기도하는 건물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스물네 시간 누구든지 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영적 쉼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